선공 후공 정해요. 가위바위보로.
오케이. 삼세판?
삼세판. 응.
안 내면 지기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
오예.
아, 뭐야, 늦게 됐어요.
안 내면 지기 가위가위보.
<laughs>
안 내면 지기 가위가위보. 응?
어?
가방이 나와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어, 어떻게?
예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예.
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예. <laughs> 요.
오. 오, 활도 쏘셨는데요. 어.
어허. 어, 저 지금 완- 완벽하게 감장하는.
<laughs> 오, 우와.
저희 완벽한 포즈 보이십니까?
<laughs> 자세 장난 아닌데?
오, 예!
자, 점수, 점수, 점수. 이야, <laughs> 잘 쐈다. 아싸, 빵점.
아, <laughs> 아, 인정, 인정.
삼,
사, 삼, 삼, 삼.
이거 사 점, 삼 점, 삼, 삼, 사, 삼, 삼.
십 점.
응?
어?
십, 십삼 점.
사, 삼. 어, 그러네요.
사, 삼, 삼, 삼. 아, 얘기하지 말걸. 아. <laughs> 자, 이제 제 차례입니다. 자, 신궁입니다. 신궁.
십이 점에 한 표 겁니다.
네, 십이 점이요?
네.
저기 제가 다 꽂아버릴 거예요, 아주.
<laughs>
야, 이거 뭐야, 뭐야. 에? <laughs> 야. 아!
예.
아, 야.
응, 빵점.
어, 잠깐만. 그럼 세 발 남았으니까 오, 오 점 거의 다, 오 점 다 써야 되네?
네. 사, 사, 오 해야 돼. 사, 사, 오.
망했는데요?
<laughs> 아, 오, 사.
<laughs> 망했는데요?
<laughs>
<laughs>
뭐야?
진짜 못 쏜다.
<laughs>
이거 뭐야? 아니, 이, 이거.
아니, 갑자기 고기를 먹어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누가 시험 중에 고기를 먹어요. <laughs>
<laughs> 졌다, 졌어. 점수 보러 갑시다. <laughs>
어, 어, 아니요, 아니요.
자.
지금 세 발 쏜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. 네, 한 발 남았어, 한 발 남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제가 의미는 없지만.
<laughs>
아이.
<laughs>
아이씨, 마지막까지.
예!
아, 진짜. 나도 화살에 재능이 없나봐.
예!
아, 뭐, 딱밤?
<laughs> 잠깐만. 하나, 둘, 셋.
어. <laughs> 겁나 리얼했죠.
아, 이거 찍고 싶다.
하이파이브. 예.
하, 이.
예. 어, 이거 하이파이브 탁탁 소리 났는데 안 나네?